꾬지락. 오늘 춘식이랑 같이 솔로 캠핑, 아니 춘식 캠핑 갑니다. 예.
엄청 크네.
한바탕 샀어요. 이제 가야겠어, 얼른. 도착했습니다. 다 오면서 경량 체어를 하나 사왔는데 조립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걱정되네요. <laughs> 설명서를 따로 안 주나?
다 했어. 잠깐만, 이렇게 이게 받침대인가? 여기 있네. 이렇게 여기 넣는 데가 있어요. 아닌가? 아닌가 봐. 그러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거. 꽂혀있는 거 연결하기. 왜 이렇게 높지? 얘는 이렇게 낮은데? 얘는 혹시 얘는 왜 짧지? 왜 길이가 달라요? 설명서를 봅시다. 인터넷에 쳐야겠어. 할 수 있어요. 맞나? 맞니? 전기장판이 1인용이 없어가지고 집에 소파에서 쓰던 거 갖고 왔어요. 1인용으로 사이즈 딱이죠? 발이 조금 시려울 수도 있겠다. 내 키에 딱 맞아. 짜잔! 오늘 저랑 함께할 친구 춘식씨. 먼저 주무시고 계시죠? 더워서 땀에 젖었어. <laughs> 오늘은 제가 에어매트를 안 갖고 오고 자충 매트를 가지고 와가지고 좌식 모드로 좀 해볼 예정입니다. 추워지니까 온풍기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평에 있는 오스트리아 캠핑장에 왔어요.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A존이 제일 view가 좋다 보니까 거의 하나 걸러 하나 걸러 사람들이 예약하고 있네요. view도 너무 예뻐요, 여기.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더 깜깜해지기 전에 얼른 저녁 먹을 준비하려고요. 오늘은 여김없이 고기입니다. 대망의 주인공입니다. 스테이크, 미니 양파. 오! 사과 덩어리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 이렇게 작은 양파는 전 처음 보거든요. 으! 와, 쬐까는 게 엄청 매워. 어우, 너무 매운데? 배고픈데 너무 매워. 몰라. 너무 매워요. 와우. 맥주. 먹어요. 하나도 안 튀긴 게 너무 맛있어요.
나를 울게 했던 그 미니 양파. 이게 2인분이었나 봐요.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지금이 9월 셋째 주 정도 됐는데 안에 반팔 입고 요거 입으면은 딱 괜찮을 것 같고 새벽에는 좀 더 추워질 것 같아가지고 온풍기랑 전기장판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막 난로가 필요한 그런 정도는 아니어서 지금 맨발로 있는데 맨발도 딱 좋은 정도거든요. <laughs> 캠장님이 한 새벽 5시쯤에 운무랑 해돋이를 보라고 방송을 해준대요. 그래서 그때 꼭 일어나려고 오늘은 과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맥주만 마실 거예요. 몇 캔인지는 비밀. 반건조 오징어는 맥반석엔 처음 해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맥주 안주로는 최고죠.
이렇게, oh my god, 너무 잘 나온다. 징어입니다. 여기는 미리 만들어 놓은 소스랑 오징어랑 고추장 먼저. 맛있는데? 하나도 안 탔어. 너무 맛있어. 다리. 장작이 너무 따뜻하길래 다가갔다가 불씨 튀어서 지금 다시 도망쳤거든요. 근데 너무 춥다. 남아있는 장작을 다 태우고 씻고 안으로 들어가야겠어요. 이렇게 추울 때 제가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얼른 동계용 텐트를 사야겠다. <laughs> 추워지니까 안에 들어가서 마시는 거야. 우레탄 창을 치고. 뜨거워. 이거는 감자가 익고 있었어. 보이지도 않아, 까매서. 하나, 둘, 옳지. 잘 익었는데요? 어머, 얘 진또배기다. 너무 맛있겠죠? 감자, 감자, 감자합니다. 소금도 안 찍고 설탕도 안 찍었는데 너무 맛있어. 아직 매너타임까지 시간이 많이 남긴 했는데 내일 새벽에 일어나서 운무를 봐야 돼가지고 오늘 조금 일찍 자겠습니다.
너무 맑아요. 운무가 전혀 없네. 이런, 다시 자러 가야겠어요. 버터를 따로 안 가져와서 가져왔어요. 에그 샐러드. 에그 마요 샐러드를 듬뿍. 소시지 너 들어가. 나는 소스를 좋아하니까. 와, 이거 진짜 살찔 것 같다. 맞아요. 핫도그 완성. 커피. 소시지가 엄청 커요.